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오늘은 우리 작약이 엄청 예쁘게 피어서 카메라를 또 켰지요. 뱀 안 무서워. 우리 집 반경을 한번 찍어봅니다. 만병초가 햇빛을 많이 보면 이렇게 별로 안 예쁘게 핀다고 지금 꾸중얼중얼해네. 삼색 버드나무도 뒤에서 숨어서. 금꽁의 달인가요 이게? 금이 없네. 근데 장구채가 예쁘게 한들한들. 삼색 버드나무가 키만 이렇게라도 여기저기 심었는데 땅속으로 들어가고 있네. 흑헤라가 땅속으로 들어가 크질 못하고 일한다고 장비만 끌어먹고. 만병초 사다 심은 게 지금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저 아줌마는 지금 만병초 심으러 우리 뒷집 공사 중. 저렇게 관중 속에 숨바꼭질하고 있어요. 꽃이 다. 관중 속에. 오늘 뱀이 나와갖고 기겁 초풍을 했어요. 뱀도 나와요. 진짜 예쁘다. 색상이 너무 곱고 예쁘지요. 예쁘지요. 이쁜 보라색 꽃이 폈네요. 이것도 하나 사다 심어야 되겠네요. 이것도 머지않아 피워주겠지요?
열심히 가꾸고 있어요. 물 주고. 만병초가 피고 있어요. 이쁘지?
응.
근데 만병초가 봐봐, 병들었어. 나무가.
이거 가지치기 좀 해. 엄마, 이건 라일락이에요.
응? 아니,
지금 라일락이라고 만들어서 섞었어.
만병초가 여기가 병들었다니까. 너무 예쁜데. 아, 꽃 예쁘다. 우리 집의 만병초 색상. 네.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이것도 무슨 나무인가 보고 자르자. 그리고 안 잘랐더니 세상에 그렇게 예쁘게 봄에 눈 속에 풍년화가, 노란 풍년화가 그렇게 예쁘게 피었잖아요. 벚꽃이 피었었대요. 너네 얌체같이 내가 다 받아다 놓은 물만 쓰더라. 받아서 쓰지. 복죽초 쌀싹이 났어요. 뱀 쫓, 뱀 쫓는다. 내가 두 통씩 줬어? 내가 두 통씩 줬어? 뱀이 그렇게 하면 도망가? 우리도 위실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한국에도 하나 사다 심어야 되겠어요. 이뻐, 위실꽃이. 이상입니다.